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셨나요? 어제랑 전혀 다르게 뭐 업종, 테마 대부분이 오르면서 투자자들한테 어느 정도는 웃음을 줄 수 있었던 하루가 아니었나 싶네요. 역시 영향은 미국, 중국에서 어느 정도는 있었는데 가장 큰 것은 오늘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제 억지로 내리 눌렀고요. 오늘 또 억지로 밀어 올렸어요. 주요 주체들, 특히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에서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수급 동향 잠깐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요, 외국인이 일조 칠천억 매수, 기관이 육천억 정도 매도로 나오죠. 연기금 삼천억 매도로 나오죠. 금융투자 삼천팔백억. 여기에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요, 시간대별로 한번 살펴보면은요, 동시호가 바로 직전에 상황을 한번 보시죠. 동시호가 직전에는 연기금이 매수였어요. 천억 가까이. 금융투자도 매수였어요. 삼천억. 외국인도 매수였지만 칠천억이었는데 동시호가 지나면서, 동시호가예요. 이것도 동시호가. 동시호가 때 일조를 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이. 물량 누가 던졌어요? 연기금, 금융투자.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연기금. 아, 오늘은 매수하나 싶었는데, 매수로 마감 짓는가 싶었는데 이런 흐름이 나타나면서 장 막판 수급 교체가 됐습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외국인이 받아갔다라는 거 좋습니다. 어차피 나올 연기금 물량, 금융투자 물량 일조를 버렸거든요. 둘이. 그 일조를 외국인이 받아간 거 상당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 지금 위치가 박스권 하단이죠. 오늘 삼천십삼 포인트, 다시 삼천 포인트 위로 갖다 놔서 끝나서 저점에서 매수한 주체가 외국인, 아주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요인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주도주로 나선 것은요, 제가 바로 어제 힘내시죠, 쫄지마! 라고 말씀드렸었던 기존 주도주, 아이티, 자동차, 이차전지 이들 종목들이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었던 종목군 가운데 경기 민감주 섹터도 같이 올라왔습니다. 오늘 건설 기계 쪽에 특징적으로, 예, 이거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지난 월요일날 현대건설기계 월요일부터 시작하면 초급등이고요. 오늘 장중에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을 합니다. 현대건설기계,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 이제 또 얘기가 막 튀어나옵니다. 중국에서 또 나오고요. 그런 영향을 받는 거고요. 여기에 더해서, 더해서 진성티이씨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같은 맥락으로 오늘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장중에 나온 뉴스 중에는 이월 중국 굴삭기 판매가 역대 이월 중에는 최대 판매량을 기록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산 인프라코어도 같은 맥락에 상승했는데 그래도 상승폭은 작았어요. 두산 인프라코어는 자회사라서 그런가요? 상승폭은 제일 큰 것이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말씀드렸던 또 진성티이씨, 이런 종목으로 더 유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크게 또 움직였었던 섹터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화면 보시죠. LG화학 오 퍼센트 넘게 상승, 삼성 SDI 팔 퍼센트 넘게 상승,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육 퍼센트 넘게 칠 퍼센트 정도 상승. 이 종목군 어제 겁먹지 마, 쫄지 마, 여기에서는 용기를 내야 됩니다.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고품격 주식수다에서 아주 무-, 무겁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못 보신 분은 어저께 다시 한번 보세요. 그 이유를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들 종목군들 그러면은 사람 투자자들이 제일 궁금해하는데 특별한 뉴스가 있었느냐? 특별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상승세 뭐 그 정도. 거기다가 삼성 SDI 유럽향 매출이 많이 늘었다라는 점, 그리고 알앤디 비용을 꽤 많이 하고 있다라는 점, 그 팔천억 투자를 했다라는 점, 요것이 특징으로 나오는데 이거 그닥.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같은 맥락으로 보시죠. 뉴스가 하나인데 여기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중대 결정 기로에선 SK이노베이션 이사회가 직접 나선다. 이사회 미국 아이티씨 반면교사 삼아 준법 기능 강화하라. 그 밑에 SK이노베이션 감사위원회 미국 배터리 사업 지속할 의미 없는 합의 수용 불가. 예, 요게 아주 중요합니다. 감사위원회, 요번에 패소로 인해서 감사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 감사위원회가 미국 배터리 사업 지속할 의미 없는 합의, 합의를 할 거면 정상적으로 불리한 합의는 안 하겠다 라는 겁니다. 여기에 저는 충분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날 아이티씨 소송 입장 논의 요 부분입니다. 그런데 믿을 구석이 있으니까 이러겠죠? 여러분들 뭐 나름대로 아는 내용도 저도 있고요. 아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믿어볼 만한 아직은 엘지화학과의 협상 문제에서 자신이 있, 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내보낸 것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저는 SK이노베이션, 삼성SDI, 엘지화학 순서로 긍정적으로 저는 보겠습니다. 뭐 미국에서 테슬라가 소폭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올라간 이유 없어요. 예, 싸니까 여기에서 용기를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내용 성장성 분명히 있습니다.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었던 종목 가운데 카카오 용기 내이죠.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카카오 어떤 이슈가 있었나 한번 보죠. 카카오 몸값 더 오른다. 이베이 인수전부터 자회사 상장까지 기대감 크다. 바로 이 부분이죠. 이베이 인수전. 저는 네이버와 맞서기 위해서는 사업 확장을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자회사, 돈이 되는 자회사가 줄줄이 있죠. 상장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긍정적으로 카카오 볼만한 요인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반면에 그러면 네이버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오늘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다만 이마트, 이마트와 지분 교환 효과, 어, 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이 부분이죠. 네이버, 이마트, 씨제이 대한통운 삼 자 연합 출범 가능성이 높다. 이마트와 네이버 제휴로 같이 상장, 아, 상향 기대. 어, 이거 저 좋게 보여요. 그래서 네이버도 굳이 카카오보다는 저는 카카오를 점수를 더 준다 그랬죠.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궁금해 하실 종목 가운데 다날을 한번 보죠. 오랜만에 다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상승 급등을 했습니다. 십구 점 이 퍼센트 급등을 했었는데 왜 그랬느냐? 페이코인 가격 급등에 따라서 동반 강세. 페이코인이 뭐냐면은요, 어, 다날이 팔고, 어, 판다 그래야 되나요? 생산한다 그래야 되나요? 가상화폐를 페이코인이라고 해요. 그 가격이 최근에 급등했거든요. 오늘도 급등했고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한 겁니다. 오늘 전 고점대까지 올라가고 윗꼬리 단 거를 봐서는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여유가 좀 있지 않냐. 그래서 좀 여유 있습니다. 다만 위로 뭐 추격 매수 정도는 좀 부담스럽지 않냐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이닉스, 삼성전자, 어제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일 점 삼 퍼센트, 하이닉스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나름대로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더 갈 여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고, 주식 투자 이제 또 한번 웃을 수 있는 때가 된 것 아닌가라는 기대, 그리고 한 번쯤 더 갈 여유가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